구월 십오일 쉴만한 물가교회 온라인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삼 절에서 오십삼 장 십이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네 번째 여호와의 종의 노래는 여호와의 종의 고난과 이 고난의 목적에 집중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에 순종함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여호와의 종이 멸시를 받아서 버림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질병 가운데 있는 그 이유가 여호와의 종의 죄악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여호와의 종이 우리가 받아야 될 이 고난과 슬픔을 대신 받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여호와의 종은 우리들의 허물 곧 죄로 인하여 찔림을 당하고 우리들의 죄악 곧 부정함으로 인하여 상처를 입었습니다. 여호와의 종이 찔림을 당하고 상처를 입은 결과 우리들은 하나님과 평화의 관계를 맺게 되어졌고 나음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호와의 종이 멸시와 고난을 당하고 있었을 때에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우리 다 함께 본문 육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여호와의 종이 고통을 감당하여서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평화와 나음을 주셨다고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생각을 해 보았는데, 그 시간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뜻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들은 양들처럼 길을 잃어버렸고 각기 제 길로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악을 여호와의 종에게 담당시키셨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의 종이 일부 특정한 그룹들을 위해서 이 차, 이 고통을 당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해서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호와의 종의 모습을 양의 모습과 서로 비교를 하면서 여호와의 종이 우리를 위하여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었을 때에 우리들의 모습은 양의 모습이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통하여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양들을 돌보아 주시는 모습을 생각해 보았는데, 이 양의 특성에 관해서도 우리들은 설교를 통하여 여러 번 들었고 그리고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양은 이 한 가지 일 위에 다른 일을 하지 못하는 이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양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시력이 아주 나빠서 앞에 있는 그 이 양의 물체만을 확인할 뿐 그 어떤 곳도 멀리 있는 곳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오직 양은 이 목자의 목소리만을 구분할 수 있는데 양이 길을 잃어버렸다고 하는 것은 목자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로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양이 길을 잃어버렸다고 하면 위험에 노출되게 되어지고 그 위험 가운데에서 사나운 짐승의 먹잇감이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하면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죄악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었을 때에 우리들의 모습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삶이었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에서 걸어가는 모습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죄악을 여호와의 종에게 담당시키셨다고 하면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하면, 그리고 그 은혜의 결과로 우리들의 죄악을 묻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형벌에 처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삶의 결과를 바꾸어 놓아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여호와의 종이 우리들의 죄악을 위, 죄악 때문에 고난과 고통을 당하고 있었을 때에 우리들은 여호와의 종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고 여호와의 종을 바라보지 못하고 각기 제 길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우리의 죄악이 여호와의 종에게 담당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을 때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은 은혜를 깨닫고 은혜에 화답하는 삶을 살아가는 삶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여호와의 종의 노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연약함을 십자가의 뒤에 감춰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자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